자, 수투 유형중심 칠백사십팔 번 이 차 함수가 이 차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, 자, 에프엑스를 적분한 에프엑스를 부정 적분한 대문자 에프엑스가 감소하는 구간에 속하는 정수 x의 개수를 구하라. 자, 에프엑스가 이 차 함수인데 그러면 그 부정적분의 함수는 뭐 삼 차 함수겠지. 삼 차 함수가 감소하는 구간의 정수 x를 구하라는 얘기는, 자, 요 함수가 요 함수가 삼 차 함수인데 이 함수가 감소하는 구간은 결국 이 함수를 미분한 우리 도함수, 감소하는 구간을 볼 때는 도함수의 함수값이 뭐인 거? 음수인 부분을 보죠. 그래서 결국 f prime x가 뭐인 거? 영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 구간이 감소하는 구간. 즉 지금 F, 얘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구간, 여기에 속하는 정수 x의 값을 개수를 구하란다. 자, 한번 볼게. 일단 f의 영은 마이너스 이다. 즉 y절편은 마이너스 이다. 뭐 이런 거 나올 거고. 그 다음 에프엑스는 어, 나에서 f의 마이너스 x는 에프엑스래. 무슨 함수? 에프엑스는 무슨 함수다? 우함수다. 자, 우함수는 무슨 차항만 있다? 짝수 차항만 있다. 자, 그래서 결국 에프엑스를 여기에서 최고차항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일 차가 없는 거고 b 이렇게 놓을 수 있겠다. 어, 근데 가에서 에프의 영은 마이너스 이라고 했으니까 네가 마이너스 이라는 것도 찾았네. 음. 그럼 f prime x, 자, 이제 다를 이용하자. f prime x는 이에이엑스니까 자, 다를 이용하면 a의 x자리에 이에이엑스를 넣고 완전제곱 마이너스 이는 f prime 이에이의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이렇게 적을 수 있겠네. 됐죠? 자, 그래서 얘 계수 비교법 써서 이용, 풀어보면 a는 이분의 일이 나와요. 자, 그럼 에프엑스는 결국 이분의 일 x제곱 마이너스 이였다. 됐어? 저건 우리 아까 뭐 구한댔노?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구간을 구한댔지. 그러면 이분의 일 x제곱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구간, 즉 x제곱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구간, 즉 x는 마이너스 이에서 이 구간이 되겠다. 그래서 답은 몇 개? 다섯 개가 되겠네.